안녕.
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.
영문과도 창업할 수 있어?
여러분 안녕.
안녕.
안녕. 저는 리나예요. 지금 저는 과제를 하러 학교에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친한 오빠를 만날 예정이거든요. 일단 그러면 과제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
Okay, so let's ready for our presentation about our major, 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. Okay?
오케이.
Okay, good.
잘 지냈어? 요새 뭐 하고 살았어?
나 요즘 창업하고 있지.
영문과도 창업할 수 있어?
어, 영어 영문학과도 창업할 수 있어.
창업에 어떤 게 도움이 되는데?
영어영문학과는 문학적 감수성을 더한 창의적인 도전을 가능하게 하고 단순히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마케팅에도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했다.
이제 친한 오빠랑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엥? 저 뭐해요? 희은 언니!
안녕.
뭐 하고 있었어요?
학술제 연습을 하고 있어요. 저희는 영어영문 학과 동아리 첼스입니다.
와, 여러분 안녕!
안녕.
이렇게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보통 영어영문학과다라고 하면 영어 되게 잘해야 되는데 아니야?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그런 거 말고도 다른 활동이 있다는 것을 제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